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가나안 땅 정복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지냈던 광야는요, 사람이 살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더구나 이스라엘의 인구는 엄청났어요. 그러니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매일 만나라고 하는 음식을 제공해 주셨고 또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로 광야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앞으로 살게 될 가나안 땅은 어떨까요? 성경 그 땅을 어떤 땅으로 묘사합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죠. 비가 적절한 시기에 와서 농사 짓기에도 적절하고 가축을 키우기에도 안성맞춤인 땅입니다. 광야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살기 좋은 땅이에요. 광야에서는 자주 옮겨 다녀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죠. 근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한 곳에 오랫동안 정착해서 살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훨씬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했습니다. 자, 그럼 광야와 가나안 땅 중 어디가 더 위험한 땅입니까? 어디가 위험한 땅이에요? 당연히 광야가 위험한 땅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거칠고 황폐한 광야에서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비도 적당한 때에 오고 열매도 잘 맺고 안정적인 삶이 가능한 가나안 땅에 살고 싶습니까? 그럴 줄 알았습니다. 당연히 가나안 땅에 살고 싶은 거죠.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나쁜 거 아닙니다. 사람은 당연히 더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런데 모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물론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기를 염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잖아요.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어가야 되는 땅이에요. 그러나 가나안 땅은 광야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유혹이 더 많이 도사리고 있는 위험한 땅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게 모세에게는 염려거리였던 거예요. 그 세 가지 이유를 전합니다. 먼저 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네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택하신 것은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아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뜻이죠? 너희가 힘이 세서 가나안 땅 정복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땅을 주겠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덕분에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덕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40년 전에도 애굽 땅에서 노예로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애굽 백성들과 싸워 승리해서 이룬 구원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들의 힘으로는 가나안 백성들을 이기고 땅을 차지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이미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너의 후손을 통해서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그 약속을 지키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의지해야 됩니까? 그렇죠. 광야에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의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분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내가 강해서 이 모든 것을 이뤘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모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네가 오늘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봐 염려하노라. 여기서 모세는 뭘 우려하고 있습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양식과 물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어디서 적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공격할지 몰랐단 말이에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 수 없었어요. 광야는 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에 전적으로 의지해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모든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우선 먹을 양식이 가나안 땅에서 훨씬 많은 거예요. 광야에 비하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가나안 땅에는 풍부한 양식이 있을 겁니다. 마실 물도 충분하고 좋은 집에서 살 수 있습니다. 가축도 번성할 것이고 재물도 많아질 겁니다. 이처럼 그들의 생활 형편은 광야 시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풍요로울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느 순간 이 모든 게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이룬 결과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세는 그럴 경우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는 않을까, 그런 염려가 컸던 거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뭘 염려하고 있어요? 내가 뼈골 빠지게 일해서 이렇게 모은 재산이다. 그렇게 착각할 것을 우려한 거예요. 하나님이 너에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재산을 모을 수 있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걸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 하나님을 잊고 헛된 짓을 하면 망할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이처럼 모세는 그들이 누리는 풍요가 스스로 노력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준 겁니다. 만약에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얻은 결과다, 뼈 빠지게 일해서 내가 벌어들인 것이다, 그렇게 착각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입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겠지만 실제로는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뭘 의지하는 거예요? 내 능력을, 나를 자신을 의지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적어도 광야에서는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편이었다니까요. 하나님은 백성들이 양식을 비축해 놓지 못하도록 매일 필요한 만나를 공급해 주세요. 근데 혹시 욕심을 부려가지고 만나를 미리 좀 챙겨놓잖아요. 다음에 먹으려고. 그럼 다음날 딱 열어보면은 그 만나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다 썩어져 있는 거예요. 못 먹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무엇을 기대해야 돼요? 만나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내일을 기약할 수가 없어요. 딱 하나 믿을 구석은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내일도 만나를 공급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과 기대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의 잠을 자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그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요. 더 이상 가나안 땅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지 않아요. 이제는 그 땅에서 나는 식물로 먹어야 돼요. 기른 가축으로 먹어야 하고 생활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보여지겠어요? 날마다 만나가 내려오지 않는다니까요. 이제 백성들은 추수의 결실을 거두게 될 것이고 그것을 저장해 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들은 뭐가 보이는 거예요?
그동안 비축해 놓은 식량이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 눈에 보이는 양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이미 먹을 양식이 있는데요. 광야와는 다른 분위기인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볼 필요가 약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갈수록 신앙이 약해지겠어요? 강해지겠어요? 약해질 가능성이 큰 거죠. 급기야 하나님을 잊고 지내게 되는 거예요. 게다가 가나안 백성들은요, 농사의 신이라고 믿는 우상들을 섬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면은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볼 거란 말이에요. 아, 저 우상을 섬기면은 농사를 더 잘 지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까요? 안 할까요? 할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거기에 현혹되는 어리석은 짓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세는 너희들이 누리는 풍요가 너희 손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이것을 강조했던 거예요. 광야에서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에서 너희가 누리게 되는 모든 것도 누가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그것을 명심하라고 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재산을 모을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에 이런 은혜를 누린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거예요. 자, 그럼 세 번째로 모세는 무엇을 우려했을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무슨 뜻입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이기게 될 텐데 이긴 이유가 우리가 의로워서, 저 가나안 족속은 악해서 우리가 승리했다라고 착각할까 봐 우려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러 하심이라. 이처럼 모세는요, 너희가 공의롭기 때문에 마음이 착해서 가나안 백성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백성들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가나안 민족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로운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나 가나안 백성이나 사실은 50보 100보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다 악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 땅에 대해 살 수 있는 것이지 내가 의로워서 착해서 아니라는 거예요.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요, 충분히 기분 나쁜 설교로 들릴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모세는 백성들이 이 진리를 분명히 깨닫고 늘 되새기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야만 가나안 땅에서 살 때 자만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 백성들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고 주님의 계명을 따르며 경배와 찬양 올리기를 기대했습니다. 이게 축복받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록 듣기 싫어할 만한 설교일지라도 이렇게 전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빠질 수 있는 유혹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봤잖아요. 다시 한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너희가 강해서 가나안 족속을 무찔렀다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 너희가 가나안 땅에서 풍요롭게 사는 게 너희 힘으로 이룬 열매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 번째, 너희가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착하고 의로워서 그렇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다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이처럼 모세는요, 백성들의 가나안 땅 정복과 관련해서 착각할 수 있는 오해들을 몇 가지 알려줍니다. 그래서 미리 경고하는 거예요. 그런 모순에 빠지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결과가 뭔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게 뭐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런 착각에 빠지면 하나님을 잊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망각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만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이처럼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망각할 때 사람은 교만해집니다. 여러분, 사람이 교만해 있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망각하는 거예요. 늘 이 점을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아요. 누구에게 영광 돌릴까요? 아니, 내가 강해서, 아니, 내가 잘나서, 내가 착해서, 정의로워서, 내 힘으로 이룬 건데 누구의 영광 돌려야 맞는 거예요? 참 잘했다. 참 나 잘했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자신에게 영광 돌리는 그런 그릇된 길을 가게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교만이야말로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가장 큰 위험 요소로 봤던 겁니다. 가나안 땅에는 이런 유혹이 늘 도사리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건 단순히 모세의 기우에 불과한 걸까요? 너무 걱정이 앞섰던 겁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보여진 형태를 보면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 그럽니까? 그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한마디 요약하잖아요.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은요, 모세가 처음 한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처음 하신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시내 산에서 머물 때 그들이 그곳에서 한 일이 뭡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그 앞에서 절을 하고 경배하며 날뛰었잖아요. 그걸 보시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러면서 탄식하셨어요. 모세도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어 보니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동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목이 곧다는 게 뭐죠? 이것은요, 아주 고집이 세서 주인의 말을 잘 안 듣는 가축을 비유한 거예요. 예를 들어 소가 있어요. 소가 밭을 갈아야 돼요. 그러면 뭘 재야 되죠? 멍에를 재야 되잖아요. 멍에를 주인이 쉽게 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소가 고개를 숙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숙여요, 안 숙여요? 안 숙여요. 일하기 싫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목을 오히려 뻣뻣하게 드는 거예요. 멍에 매기 싫다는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보여진 모습이 이거라는 거예요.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을 선하게 사용하시는데 이 백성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싫다는 거예요. 목을 뻣뻣하게 세우고 버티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거죠. 모세는요, 그들이 얼마나 이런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보여줬는지를 알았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지 않았으면 이미 광야에서 다 멸절당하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럼 이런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해서 완전히 달라질까요? 환경이 더 좋게 변했다고 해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까요? 순종할까요? 우리가 올바르게 신앙생활하려면요, 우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아는 지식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인간의 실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시죠. 하나님은 완전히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선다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떤 존재예요? 피조물입니다. 그것도 완전히 죄로 물든 피조물인 거예요. 따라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딱 서잖아요. 얼마나 스스로가 연약하고 죄로 물든 그 비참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얼마나 비참한 지경에 놓여 있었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 잘한 일이 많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바쳐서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구원의 은혜를 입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자신의 공로를 내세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런데도 자기 공로를 내세울 때가 있어요. 내가 남보다 더 의롭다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더 많이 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누리고 있는 게 더 나은 노력의 결과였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이런 착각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활 형편은 서로 다 다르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라도 사는 것은 누가 주신 은혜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거예요. 그런데도 내가 잘나서 강해서 머리를 잘 써가지고 의로워서 성공했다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나중에 가면은 심판으로 뒤바뀌고 마는 겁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은 강한 민족이라서가 아닙니다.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은 그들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가나안 족속을 이긴 것은 그들의 의로서가 아닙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성공하고 잘 나간다고 해서 교만하면 안 돼요. 이 모든 게 하나님 덕분인 것을 진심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런 모든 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 덕분이라고 진짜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교만할까요? 겸손할까요? 겸손하게 되어 있어요. 나에게 영광 돌릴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헌신합니다. 모든 게 하나님 베푸신 은혜의 선물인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고 믿는 사람, 그런 사람은요, 설령 지금 어렵고 힘든 삶의 여정일지라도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거예요. 더 의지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가장 걱정한 것은 뭐냐면은 환경이 변한 다음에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그게 걱정했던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건 좋은 일이에요, 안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모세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사는 것을 꿈꿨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 환경이 변했을 때 혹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는 않을까? 그게 너무나 걱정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까? 그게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꼭 심어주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은 한결같은 마음이에요. 광야에서건 가나안 땅이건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거친 광야길을 걷는다 해도, 또 가나안 땅에서 안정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린다 해도 모든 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살기를 소망했어요. 환경에 따라서 이리 바뀌고 저리 바뀌고 흔들리는 거 말고 늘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 신실한 성도가 되기를 기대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됨됨이는 언제 알 수 있습니까? 아, 저 사람은 정말 정말 됐네. 언제 알 수 있어요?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러다가 환경이 변했을 때 드러나요. 힘들게 살다가 성공한 다음에 그 사람이 취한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수준이 보이는 거예요. 전에는 참 겸손해 보였어요. 그런데 좀 성공했다고 머리에 힘이 들어가요. 목에도 어깨도 힘이 들어가요. 그리고 사람을 함부로 대해요. 이것은 어려울 때는 감춰져 있었는데 성공하니까 드러난 그 사람의 됨됨이에요. 반대로 잘 나갈 때는 안 그랬어요. 그런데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마치 세상 다 무너진 것처럼 삶을 포기하고 제멋대로 사는 것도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의 신앙의 깊이는요, 성공했을 때 어떤 태도로 섬기느냐, 또 실패했을 때도 어떤 태도로 섬기느냐, 이처럼 환경이 변했을 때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좀 오래되긴 했는데요, 모 대기업에서 광고할 때마다 꼭 넣었던 유명한 문구가 있어요.
사람이 미래다. 들어보셨어요? 사람이 미래다. 뭐 큰 광고도 붙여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TV 광고에도 많이 나왔어요. 근데 사람이 미래다라는 그 캐치프레이즈를 딱 내걸고 여러 편의 광고를 냈는데 그중에 한 광고 내용에 이런 게 나와요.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사람인가요? 실수를 하면 인정할 줄 알고 약속을 하면 반드시 지키는 그런 사람 아닌가요? 늘 원칙을 지키는 예측 가능한 사람, 그 사람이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멋진 말 아니에요? 정말 그렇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어요? 환경에 따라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사람입니까? 자기 감정대로 함부로 휘둘리는 사람인가요? 못한다, 안 된다, 이처럼 부정적인 말을 막 남발하는 사람입니까? 아니죠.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지 않으세요? 자, 그럼 어떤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어떤 일을 맡겼을 때 꼭 그 일을 해낼 것이라는 믿음을 주는 사람이죠. 물론 사람은 완벽하지 않아요. 잘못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렇더라도 실수를 인정하고 약속은 꼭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믿음을 주는 사람이죠. 상황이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늘 원칙을 지키면서 예측 가능한 사람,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할 것이다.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40년간 지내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신앙을 배웠어요. 배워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에이, 광야 끝났어, 이제 끝! 이제 가나안 땅 새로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나가 내 마음대로 살래. 그래야 됩니까? 아니죠. 환경이 바뀌었다고 해서 신앙의 태도가 달라져야 됩니까? 이제 그들은 이전보다 훨씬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좋은 일이죠. 하지만 거기에는 엄청난 유혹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떤 유혹입니까? 정말로 이 모든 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인 것을 고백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느냐? 바로 그 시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나를 자랑하지 않고 내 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의로움을 내세우지 않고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거예요. 그러려면 더욱 주님을 사모하며 그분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나보다 세상에 똑똑한 사람이 많아요? 적어요? 많은 것 같으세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그 일 내가 아니더라도 나보다 더 잘할 만한 사람이 세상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을까요? 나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 안 하세요? 나 아니면 안 돼. 그거예요? 나 말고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겨주시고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은혜죠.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뭐가 기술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을 허락하시고 조건을 갖춰 주셔서 기술을 배우게 하시고 익히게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쓰게 하시잖아요. 내가 능력이 많아서 뭐 재산을 모았다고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늘 이걸 착각해요. 내가, 내가, 내가예요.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가나안 땅에 사는 족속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요, 다 죄인이에요. 다 나쁘다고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을 택하셨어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큰 축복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죠. 하나님 앞에 믿을 만한 사람이 돼야죠. 그래, 너는 내가 잘 알아. 내가 맡긴 일은 끝까지 감당할 사람이라는 걸 잘 알아. 너는 신앙의 원칙을 지키면서 일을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환경이 어떻건 간에 한결같이 나의 귀한 동역자가 되어줄 거야. 하나님께 이런 신뢰를 바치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꿋꿋하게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신앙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